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9장입니다.
창세기 9장 1절에서 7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아멘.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후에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이제 홍수 이후에 새 출발이죠. 다 쓸어버리시고 노아 가족을 통해 새 출발하는데 이 새 출발하는 노아 가족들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그죠? 7절에도 한 번 더 반복을 하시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거룩한 자녀들이 충만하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죄로 충만하지 않고, 죄로 충만하고 죄 짓는 죄인들이 충만하면 노아 홍수 심판처럼 쓸어버리시는 거죠. 하나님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거룩한 자들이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대 의인으로서 그 남은 노아와 그 가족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이 사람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왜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해야 이 복을 받은 사람들이 충만해야 하나님의 복이 이 세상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그 마음이, 그 뜻이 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이 명령대로 거룩한 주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복이 세상에 퍼져나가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참 중요한 존재인 거죠. 하나님의 이 소망, 이 뜻을 이루어드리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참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죄로 더러워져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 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 거룩한 복이 흘러갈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로서 거룩한 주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노아처럼 살아야 되는 거죠. 노아가 의인이라. 근데 그 뜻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았다. 노아의 삶의 기준은 항상 하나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면서 이 하나님의 복을 이 세상에 널리 널리 우리를 통해 흘려보내고 전파해주고 이 세상을 거룩한 주의 사람들로 세워나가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2절에 보시면은 땅의 모든 짐승, 공중의 새, 기는 모든 것들, 바다의 물고기 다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그러셨습니다. 죄가 들어오기 전 상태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이제. 그죠? 죄가 들어오기 전에, 아담과 하와가 죄짓기 전에 그때는 사람에게 이 모든 짐승들을 다스리는 권세, 또 권위, 영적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모든 생물들이 그 아담 앞으로 갔을 때 아담이 그 생물들의 이름을 다 이렇게 지어줄 정도로 그 권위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동물들이 와서 아무 저항하거나 뭐 공격하는 것도 없어요. 아담이 아주 평화로운 관계 속에 이름을 지어주면 그게 그 이름이 되는 거죠. 영적 권위가 있었습니다. 근데 죄가 들어오면서 이것이 이제 깨뜨려진 것을 오늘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홍수 후에는 동물들이 이 사람을 이제 두려워하며 무서워하게 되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제 만드신 거죠. 이것은 이제 죄가 들어오기 전 그 관계와는 확실히 다른 것이고요. 이제 서로 경계하고 대적하는 관계가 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동물들을 사람의 손에 다 붙여주셨기 때문에 이 동물들이 사람을 두려워하고 또 사람이 이 동물을 잡아가지고 뭐 길들이기도 하고 가축으로 쓰려고 혹은 먹으려고 또 다른 용도로 이 동물들을 다 죽일 수 있는 이런 힘을 가지게 해주신 겁니다. 손에 붙여주신 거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하지 않으셨으면 동물들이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마음 없도록 또 이 사람의 손에 동물을 붙여주는 이런 일을 하지 않으셨으면은 이 세상은 이 동물들로 인해서 아주 굉장히 두려운 그런 곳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홍수 후에 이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원래 창조의 질서가 이제 죄로 인해 깨뜨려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도록 안전한 이 장치를 하나님 해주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세우신 질서, 모든 아름다운 것들, 생명의 원리 이런 것들을 죄는 다 파괴합니다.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것이 제일 좋잖아요. 근데 그 다 파괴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죄의 파괴력을 뛰어넘는 능력과 지혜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또 죄가 무너뜨린 것들을 하나님은 다 또 회복하시는 거예요. 다 회복해요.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지 않는 게 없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가만히 보면서 뭘 깨닫게 됩니까? 우리 뭘 결단해야 되죠? 아, 죄 짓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이 죄라는 것은 무조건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들을 깨뜨리는 거구나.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의 어떤 역사들이 일어나고 어떤 질서들이 세워져 나가는 이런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죠. 창세기 1장 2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먹거리를 주시는데 채소하고 열매를 먹으라 그랬어요. 거기는 이제 짐승을 잡아먹으라는 얘기는 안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 이제 30절에도 보면은 모든 짐승들에게도 먹을거리로 뭘 주셨냐면은 푸른 풀을 주셨어요. 그때는 사람도 짐승도 식물, 그죠? 채소 이런 것들을 먹었다는 거죠. 열매 이런 거. 그래서 사람하고 동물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서로 죽이고 잡아먹고 이런 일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홍수 후에는 모든 산 동물들을 먹으라 하셨습니다. 단 그 핏째 먹지는 말아라. 생명 있는 핏째 먹지는 말아라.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그런 것도 있겠죠. 홍수 후에는 모든 거 다 쓸어버렸잖아요, 지금. 뭐 그런다고 갑자기 뭐 농사 짓지도 않았는데 세월이 흐르지도 않았는데 먹을 것들이 막 나오지는 않죠. 근데 그동안에 먹을 것을 좀 가지라 하고 이제 동물들을 먹게 하신 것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모든 먹고 살아가는 이 먹거리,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서도 이거 먹어라, 그죠? 홍수 후에도 이거 먹어도 된다. 우리 먹고 사는 모든 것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다 제공해 주시고 허락해 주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뭐 농업이나 목축업, 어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수고해서 잡기도 하고 기르기도 하고 추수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돈 내고 또 사 먹기도 하지만 그것은 다 우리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다 제공해 주시고 먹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도 주시고 또 재물을 주셔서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먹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먹을 때마다 뭐 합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을 수 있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를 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느냐, 먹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주신 게 확실합니다. 근데 이 세상에는 한쪽에서는 먹고 남아서 버리고, 한쪽에서는 그게 버리는 게 이제 처리가 안 된 문제고, 한쪽은 못 먹어 굶어 죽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인간의 죄와 욕심 때문에 일어난 현상이지 하나님께서 부족하게 주셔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때마다 감사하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먹을 때마다 우리가 또 먹지 못하는 분들을 돌아보는 그런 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잘못, 우리의 욕심으로 인해 그런 어려움이 생겼으니까요. 자, 그런데 동물을 먹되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라. 이 말이 뭐겠습니까? 모든 생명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죠. 동물 먹으라고 해서 막 마음대로 막 잡아먹고 그냥 배 부른데도 잡아먹고 뭐 함부로 해야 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생명이 귀한 줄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더 엄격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쨌든 동물이든 사람이든 생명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왜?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아까 보신 것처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생명이 퍼져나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반면에 생명을 가볍게 여기고 함부로 죽이는 것은 안 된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망의 역사이기 때문에 하나님 원치 않으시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죠. 안식일에 한쪽 손 마른 자를 고치시면서 질문하셨습니다. 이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거하고 죽이는 거 어느 것이 옳으냐? 그죠? 당시 안식일 법이 생명을 구하는 법이 아니고 원래 하나님은 안식일 법이 생명 구하는 법으로 주신 건데 죽이는 법이 됐다라는 것을 지적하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세요. 생명의 하나님, 생명을 공급하고 생명이 퍼져나가고 살리고, 그죠? 이것을 기뻐하신 하나님이에요. 죽이고 파괴하고 이거 원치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단순합니다. 분명하고요. 사람을 죽게 하는 일을 하지 말고 살리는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나는 뭐 사람 죽인 일이 없으니까 괜찮다 할 수 있지만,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사람들에게 막 상처를 줬다, 욕했다, 비방했다, 저주했다, 이것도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죽이는 거예요. 그것도 그런 일도 우리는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되고, 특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사람을 아프게 한다든지 병들게 한다든지 망가지게 하고 죽게 하는 그런 게 많잖아요. 사실 이 세상에 그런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일을 우리는 하지 말고 사람을 어떻게 온전하게 하고 건강하게 하고 구원받게 하고 살게 하고, 그죠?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우리도 살게 하는, 또 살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주 하나님께서 얼마나 생명 주시고 살게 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지 원하시는지, 복된 주의 사람들이 또 이 땅에 충만하며 복을 또 전파하며 사는 걸 원하시는지 분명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또 우리 이 땅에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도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하는 모든 것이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며 교제하며 봉사하고 섬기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생명 잔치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거룩한 주일을 위해서 예배와 또 모든 사역과 섬김과 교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